구워볼까?
조금 남았.
그래. 아이, 예뻐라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까꿍. 차 한 잔 따를게.
거기다 먹으니까 더 맛있어?
응, 이거 봐.
<laughs>
시작. 엄마. 똑같은 그림 5개면 종 치는 거야. 알았지?
어? 몇 개야? 몇 개, 몇 개?
종 누가 먼저 칠까?
하나, 둘, 셋.
셋. 어휴, 뭐야?
그럼 또 채연이가 가져가는 거야.
있기 때문에 치면 안 돼. 하나 주세요. 고마워요.
아, 괜찮아.
응.
채연이는 괜찮아.
<laughs>
채연이 괜찮아.
응. 그럼 우연히 해봐.
떨어지면 어떡해, 아빠? 아빠 떨어지면 어떡해, 아빠? 그렇다면 이따가 채연이가 또 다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그럼 엄마가 먼저 체리다. 자, 기자.
또 해봐.
채연이 발가락에 모기 물렸다. 인사 잘한다. 채연아, 배꼽에 뭐 묻었다. 인사 잘하네.
야.
다녀오자.
필요해. 네. 여기 많이 필요하대. 이렇게 붙여줘.
쏙, 쏙. 자, 우리 친구들도 그러면 선생님 이거 숲이어서 선생님 가방에 넣어주세요.
먹으면 안 돼.
꼬리.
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? 여기 뭐가 있지, 뭐가 있지, 뭐가 있지? 야! 뿅! 뿅! 아이고 참. 뿅! <laughs>
까꿍.
까꾸. <laughs> 닫았다가 까꾸. 닫았다가 까꾸. 응?
짝꿍.
짝짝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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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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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고.
그게 좋아? 근데 채연이 거 아니고 우연이 거니까 우리 이거 할까? 이거 귀여운 거 같은데?
손은 이거 하고 싶은데.
엄마는 파란색, 아빠한테도 물어보자 그럼.
아,
아니면 우연이가 고르면 안 될까? 우연이 거니까.
네.
우연아, 네가 골라봐. 아, 이거?
아니, 우연이한테 선택하라고 해봐.
<laughs> 어, 골랐다.
시원하다.
아기들이 바깥쪽에 앉았나 오늘. 맛이 없을 줄 알고 안 먹는다고 했거든.
발 요만.
근데 엄청 맛있어.
그지, 먹어보니까 맛있지.
저기 또 있다. 이렇게 안 보이게.
날씨 좋다.
왜?
와, 신기하다.
엄마, 저기 멀리 봐봐.
<laughs> 이게 뭐야?
이거
<laughs>
진짜. 아, 우연이도 봐야지. 우연아, 이거 좀 봐.
진짜 평소대로 못 내기하러 가는 것 같아.
우연이 줘야 되나?
근데 사진에도 핑크색으로
정답.
채나,
나온다? 이건 분홍색이고.
우리 칸치 먹자, 쇼핑. 엄마 핸드폰이야?
핸드폰으로 아까 나올 것 같아.
어머.
앞으로 걸고. 저기
오? 이렇게 금방?
이 벽에서도 사진 찍었었는데 나 있는데.
맞아.
갈색깔 옷 입고.
기억나.
채나, 이게 너무 잘 잘랐다, 이쁘게.
이거는
오, 그랬었구나.
엄마랑 아빠는 태연이
뭐야?